자, 팬게임 하마롤 3D 팬게임이래요. 공을 굴려서 목적지에 도달하는 게임이래. 빡세네. 해당 파일은 100번 이상 다운로드되어 더 이상 파일을 내려받을 수 없음.
하마 고통받는 게 너무 짧았는데 이대로 끝낼 건 아니지.
실패! 하마롤 마치겠습니다. 어제 저기 100명밖에 다운 못 받았던 그 티켓팅 팬게임 12살인데 만들었대요.
아니, 정 떨어지 써먹으라고 연희도
예, 12살이면은 5학년이네. 하마롤. 오케이, 튜토리얼을 한번 해보죠. 아, 여기 구슬이 있고 WASD가 움직이기, 점프. 이 게임은 플레이어가 죽어도 관성이 유지됩니다. 떨어지는 동시 또는 모서리에서 점프력 상승. 점프 패드, 높이 점프. 아, 요게 점프 패드인가봐. 오, 투명해. 오! 아, 요런 식으로. 오! 은색 구슬은 체크포인트입니다. 오, 지구야. 오, 체크포인트. 오, 초록색 들어오고. 빨간 벽은 닿으면 사망. 공을 조작해서 결승점에 도달하는 게임으로 우주하마가 빡쳤으면 좋겠다. 오케이, 시작. 아, 여기서 쭉 가라고. 점프. 잠깐만. 점프. 요런 식으로. 이게 뭐야? 아, 여기 썸네일이 들어가 있네. 아, 친절해. 빨간 벽은 닿으면 사망이라고 저렇게 또 써놨어. 되게 친절해. 빨간 벽이 안 닿게 지나가 주면서 점프. 벽에서도 점프가 가능하다? 아, 동그란 구체도 있네. 여기서 점프. 못 올라가는데? 잠깐만. 개오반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더블 점프가 되나? 떨어지는 속도 환장한다. 추진력을 받아서 또! 아, 요런 식으로. 야, 추진력을 받아서. 오케이, 체크포인트. 야, 여긴 너무 먼데? 야, 여기 어떻게 가? 야! 아니, 언제 죽어?
왜 돼 있어 쩌쩌.
죽는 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설마 여기에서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야! 와우! 요 끝으로 가서 점! 그렇지, 이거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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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 그렇지, 오케이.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
뭐야? 아, 죽었구나.
한국인은 떨어지는 속도 개느려서 개빡침.
둘, 셋! 아! 떨어지는 속도 진짜 개 느려. 아! 아, 개 같은 게임. 잠깐만. 달려가다가 파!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 제가 안 보이는데요? 에라 모르겠다. 이제 앞으로 가버리기. 오, 아, 이런 식으로. 아, 유추를 해야 되네. 내가 어디 있는지. 아, 오케이. 감으로. <laughs> 나간다. 오케이. 여기서 왼쪽. 오케이. 오른쪽. 그렇지. 자, 갑니다. 이거 일단 달려! 점프 패드 높이 점프! 뭐야? 높이 점프! 아, 여기부터 다시야?
나 우라통 터져.
아.
<laughs> 초고속 카메라 씨. 아니 왜 또 빨리 해야 될 것 같은 노래 틀었어? 아, 빨리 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와! 안 당하지. 아! 점프했어! 자, 저 세이브 포인트 바로 갑니다. 뒤로 좀 빠졌다가 Let's go! 아, 이게 아닌데. 나이스! <laughs> 이거거든요. 이거죠. 예, 너무 잘하죠. 점프! 이 뭐야, 어쩌라는 거야? 어떻게 하라고? 멈출 데가 없는 거야 이제? 여기로 가라고? 아, 어? 아, 어? 자, 지금 해서 싹. 그렇지. 잠깐. 아, 여기냐? 여기냐? 여기 기다리면 돼요? 아! 역시 우주하마님이세요. 무려 20번이나 죽으셨네요. 우주하마님은 게임을 잘하시니까 처음부터 하셔도 되긴 문제가 없긴 뭐가 문제가 있어. 당연히 문제가 있지. 왜 처음부터 거기서부터 시작해야지. 세이브 포인트 그럼 왜 있는 거야 이 개자석아. 처음부터랑 때려치기밖에 없어? 잠깐만. 퀴즈 아닐까? 때려치기 하면은 때려치기세요? 아, 나가시려고 하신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시켜드릴게요. 다시 하세요. Let's go. 기회 다시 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이야, 잘 만들었네.
처음부터 누르면 진짜로 처음부터 하는 거고. 그지? 때려치기 눌러보자.
와, 갓갱.
화가 날라 그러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으면 안 되잖아. 그럼 막 죽으면 안 되잖아. 사 있어야 되잖아. 막 죽으면 안 되잖아. 갓게임은 무슨 DOG 게임이지. 연속 점프! 아! 아.
독사 친구 이모랑 잠깐 얘기 좀 해요. 우리나라의 게임 미래는 그만 밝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면
어려도 독사는 독사라는 걸까? 하하. 어린 친구 잠깐 저 좀 볼까요?
끝에까지 가서 점프하고 다시 한번 점프. 그렇지. 끝에서 그냥 시원하게 들어가 줍니다.
우주하마 님 힘내세요.
오케이, 좋아요.
저딴 게임에 치즈.
멈추고 지금에서 대충 점프 됐어. 그 다음에 체크포인트 일단 찍어야 돼. 여기서 여기가 페이크야. 여기서 그냥 앞으로 가면 안 되고 뒤로 갔다가 그 다음에 그대로 들어가서 점프! 그렇지! 이거 살아야 돼. 잠깐만. 이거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았다. 피해주고 점프해서 그냥 여기서 살면 돼. 필요 없어. 그렇지. 여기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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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쭉 밀어주면 여기서 바로 점프 점프. 그렇지. 세이브. 자, 공간 지각 능력 보여드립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점프해서 들어가면서 뒤로 살짝 여기 세이브 포인트 여기 있어. 여기야 여기.
<laughs> 여기서 튕기는 걸로 가는 거야. 튕겨서 아, 자, 여기서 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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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아! 튕겨서 앞으로 가기 누르지 말고 뒤로 가기를 살짝, 아! 튕기기만 해. 앞으로 가기 누르지 마. 됐어. 아, 왜 개같은 게임이야! 뒤로 가기 눌러, 제발. 뒤로 가기 눌러. 아이!
형 데스 포인트 10이야, 축하해.
여기 기다리면 돼? 여기 기다려봐. 됐다. 다시 여기 기다려봐. 세 번째 하마. 그렇지, 됐지. 다섯 번째 하마. 그렇지, 됐지. 일곱 번째 하마 이제, 그치. 일곱 번째 하마. 아, 뭐야. 아, 개같은, 아! 일곱 번째 하마. 오케이. 아이, 개같은 일곱 번째는 왜 안 되는 거야? 다양해. 아, 옆에 벽을 탈까? 어? 응, 개꿀. 응, 개꿀. 다시 나가, 다시 나가. 응, 개꿀. 다시 나가. 꼼수 썼어. 아씨, 아씨. 아, 다시 돌아갈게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돌아갈게요. 잠시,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점프.
형 벌써 데스 15이야.
그렇지. 됐다. 아, 제발 한 번만 올라가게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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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왔다! 우후! 됐어! 어디야? 나 너무 많이 온 거 아니냐? 아니었다. 앞으로 더 가. 여기에요. 좀만 더 가. 아!
형, 우리 엄마도 조용히 하래.
됐다. 시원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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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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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그냥 계속 눌러. 중간에 멈추지 마.
하지마 이 개새끼야!
뭘 하지 마. <laughs> 죄송해요. 어디까지 굴러가야 되는 걸까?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걸까? 제발. 제발. 아까 전에 살짝 내가 살짝 조금 몇 초 동안 뒤로 했거든? 더 가야 될까? 가지 말아야 될까? 살짝 앞으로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여기서 살짝만 멈출까? 1초. 1초만 딱 멈췄거든 지금? 어디 있을까? 통과하는 데가 어디 있을까? 안 보여? 뒤로 가야 되나? 뒤로 가야 되나? 어디 있을까? 이야! <laughs> 됐다. 나의 공간 지각 능력을 체험하는 바로 그 게임. 하마롤. 네요?
독사 친구 이모가 아깐 미안했어요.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laughs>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도마뱀 나.